자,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가 좋아하는 블럭을 꺼내세요.
주세요. <laughs>
자, 꺼내세요.
아, 네. 그냥 아무거나 꺼낼까?
그냥 아무거나 꺼내.
오케이, 오케이. 나 꺼냈어.
자, 꺼내고 이제 그걸 한 칸 위에 설치하세요.
네.
나는 왜 서바이벌이야? 됐어.
나는 왜 크리에이티브 모드야?
자, 오늘 뭐 하려고 했죠?
몰라요.
제가 오늘 엄청난 걸 만들었어요.
네. <laughs>
일단 설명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!
먹으시고 입으세요.
찾았어. 네, 잠만요. 입고, 입고, 입고. 됐어. 입었어. 어디야?
이펙트를 드릴게요.
여기 있네. 네. 오케이, 오케이.
야간 투시는 안 드릴 거고요.
왜요? <laughs>
자, 그리고 생명력 강화를 99,999초 동안 250을 드릴게요.
네. 서바이벌로 해야 되나?
대신 실명을 드릴게요.
아니, 씨. 너무했잖아. 너무했잖아. 안 보인다고.
자, 이제 그 무기가 있죠. 그 블레이즈 막대가 있죠.
아, 안 보여.
블레이즈 막대가.
안 보여, 안 보여.
일단 소화기를 드세요. 소화기를.
네. 들었어요.
그게 소화기예요.
네.
이거를 잡으세요.
어디, 안 보여, 안 보여. 어디야, 어디야. 어디서 와? 아니, 어디?
뒤에 <laughs>
야! 어디야? 아, 여기구나.
야간 투시를 드릴게요.
진짜, 실명 주고 야간 투시 주고 뭐 하자는 거야. <clears throat>
실명은 빼드릴게.
오케이, 좋아. 아주 밝아졌어.
됐죠?
네, 밝아졌어.
이거를 다 잡으세요.
아니, 이런. 어, 잠깐만, 잘못 눌렀어. 어, 잘못
잡으시라고.
<laughs> 잘못 눌렀다고. <laughs> 엄청 시끄러운 거 아시죠? 아, 너무 귀 아픈데?
이제 안 시끄러워요.
목소리가 안 들려.
앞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? 혼나실래요, 잠시만? 어, 죽었다. 됐다.
이거를 보면 이제 자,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.
아니, 아니, 잠시만. 뭐야?
죽이고
뭐야? 왜 이렇게 느려?
안 죽죠?
네.
이번 이걸 죽여보세요.
설마 아수라 아니지? 아! 아, 내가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아수라면 어떡하지?
자, 다시 일로 오시고요. 자, 이펙트를 드릴게요.
어, 갔어, 갔어. 아, 네. <clears throat> 진짜. 내가 아수라일 줄은 몰랐죠. 예상은 했지만. <clears throat>
생명력 강화가 뭐였지?
이거 거슬려, 거슬려.
99,999초 동안 255.
이거. 됐어.
자.
좀 먼, 아니, 잠깐만.
<laughs> 왜 하필 얘가 나오냐.
이게 뭐야?
오케이.
어, 일반이다. 어?
잡으세요.
앞에 있지 마. 거슬려. <laughs> 거슬린다고.
자, 파이어맨 무한스턴 하는 법. 좀비고 달 수 없는 파이어맨 무한스턴 하는 법.
빨리 1억 년 후에 해주세요.
그렇게 100억 년이 흘렀습니다. 했어요. 100억 years later 했어요.
에?
자, 100억 년이 흘렀어요. 절대 안 죽습니다.
나 소리를 줄여야 될 것 같아. 좀비 소리가 너무 커.
줄였는데
아니다.
제가 밀어드릴게요.
아니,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말라니까. 밀지 마. 밀지 마, 밀지 마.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.
밀어드릴게요.
쟤 진짜 무섭단 말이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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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밀어드릴게요.
아, <laughs> 하지 말라고.
자, 밀어드릴게요.
아, 진짜. 아, 진짜. 지금 자기 아니라고 저러는 거 봐. 진짜.
<clears throat> 아! 웃지 마. <laughs> 웃지 말라고. 안 웃겨, 안 웃겨. 안 웃기다고요. 안 웃겨. <laughs>
오케이. 다시 오시고요.
아, 잠깐만.
잡으세요.
나 여기 있었구나. <clears throat> 아!
자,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? 이게 뭐야? 없어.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, 없어.
옷이 어디 갔죠?
다 깨졌죠, 뭐.
네.